이 오늘도 일상생활 문장을 영어로 통째로 옮기는 연습을 통해서 한국어를 영어로 어떻게 재배치하는지 이 연습을 같이 한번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첫 번째 문장은 내가 일찍 자려고 할 때마다. 이 문장은 이제 every time을 앞에 둬서 뭐뭐 할 때마다로 시작을 합니다. Every time. 그 다음에 올 문장이 이제 내가 일찍 자려고 한다. I try. 내가 그러려고 한다. 뭐 하려고 합니까? To sleep. 자려고 한다. 어떻게? Early. 일찍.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 아, 그럴 때마다 결국 Instagram이나 유튜브를 한두 시간씩 꼭 하고 있더라고요. 이 문장은 결국 그러더라부터 시작합니다. 요때는 end up ing, 결국 ing 한다 요 표현을 쓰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I end up scrolling. 나 결국 scrolling 하고 있더라. 뭘 scrolling 합니까? Instagram or YouTube. 그리고 이제 남은 말이 한두 시간씩. 요때는 이제 for an hour or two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문장으로 아, 그러고 나서 맨날 다음날 후회를 하더라고요. 이거는 그러고 나서 then으로 시작을 해서 후회를 하더라고요. I regret it. 언제? The next day. 그리고 네 번째 문장은 아, 그래서 내가 오늘 진짜 일찍 자려고 했는데 요 문장은 했는데부터 시작을 합니다. 이건 내가 내 자신한테 말을 한 거기 때문에 I told myself 라고 하고 나 일찍 자야 돼를 써줍니다. I really have to. 나 진짜 그렇게 해야 된다. 뭐 해야 됩니까? Sleep. 언제 잡니까? Early today. 이 그리고 다섯 번째 문장은 이제 아, 근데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지금 벌써 두 시입니다. 요거는 좀 심플하게 but now, 근데 지금 I am recording this video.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At two a m 두 시에. 이런 식으로 내가 이 영상을 두 시에 찍고 있다. 이렇게 간결하게 말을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아, 뭐 그래서 망했습니다. So yeah, I'm screwed. 이런 식으로 오늘 있었던 일들을 그냥 간단하게 영어로 정리를 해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